아침부터 라비야 왜 그래? 뭐 때문에 그래? 원하는 게 있는 것 같은데. 라비야 밥 줬잖아. 밥이 아니야? 그럼 뭐 줘? 뭐 해달라고? 난로 켜줘? 난로 켜줄게 라비야. 아, 그거 아니니? 일로와 라비. 라비 일로와. 아, 아니야? 뭐 해달라는 거야? 응? 아, 라비 난로 켰어. 아, 이것도 아니야? 가끔씩 저희 라비가 뭘 원하는지 모르겠는데 저렇게 울고 그래. 라비야. 그 옆에 지켜보는. <laughs> 잘 잤어? 오늘 엄청 추운데. 잘 잤어? 잘 잤어 우리 라비도? 오늘은 안 싸워야 되는데. 다비, 잘 잤어? 저희가 어저께 스크래처를 제가 좀 3개를 샀거든요. 종류별로 사봤는데 저 끝에 있는 저렇게 된 거는 저기 기대서 잘 자고요. 저거는 약간 의자풍이라고 해서 샀는데 저것도 좋아하고요. 지금은 그냥 이렇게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크지 우리 라비? 아침이어서 자고 있었는데 다비야, 너 왜 그러고 있니? <laughs> 아침 일상입니다. 라비야, 왜 그래? 이리 가봐. 아니 왜 그러는데? 밥을 새벽에 줬거든요. 근데 지금 밥을 또 달라는 건가? 아니면 간식일 겁니다. 동물병원에서 저희 나비를 먹일 노묘용 간식을 사왔어요. 노묘용 간식을 사왔는데 잠시만요. 이게 노묘용 간식이거든요. 이게 한 캔을 팔면 한 캔은 1,500원인데 8캔에 10,000원에 팔더라고요. 근데 이거 너무 잘 먹어서 이거 이거 좋아하더라고요. 동물병원에서 샀습니다. 맨날 다니는 동물병원에서 선생님이 추천해 주셨어요. 아, 지금 어떡하지? 이거 주는 줄 알고 지금 저희 <laughs> 간식 좋아하는 다비가 출동했습니다. 오늘은 추워서 안 나갈 예정입니다. 할 일은 많은데 큰일 났습니다. 저렇게 좋아하다니. 1일 1추로 했는데 오늘부터는 저 조금해요. 이거 되게 조금해서 어차피 요만하거든요. <laughs> 주는 줄 알고. 저희 나비가 진짜 좋아해요, 이거. 나비가 입이 까다로운데 나비가 진짜 좋아합니다. 라비야? 주는 줄 알고 지금 그런 것 같아. 다비가 원래 이렇게 잘 움직이지 않는데 간식 아니면 크게. 자. 똑같이 배분해준다고 했는데 너무 금방 먹기 때문에 아침부터 간식을 원하다니. 저 꼬리 살랑살랑. <laughs> 평화로운 오전입니다. 벌써 다 먹은 것 같은데. 답이 다 먹었니? 좀 더 먹어. 먹는 속도는 은근히 라비가 느려요. 얘가 라비예요. 그 다음에 얘가 1등으로 먹고요. 얘는 그냥 삼키는 애예요. 얘는 그냥 다 핥아 먹으려고 그래갖고 그 중간 속도. 그러면 다비가 먹다가 자기가 만만한 애 보이면 가서 고개를 들이밀어요. <laughs> 밀 것도 없는 것 같네. 나비도 다 먹었네. 아, 이거 선호도가 너무 좋네요. 노묘를 위한 거라 그랬는데 장년층이 먹어도 되나 모르겠네. 먹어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, 선생님이. 어우, 우리 나비 머리, 어우, 우리 나비가 뺏어 먹는데. 이렇게 좋아야 돼. 다 먹었네요. 다 먹었네, 다비. 자, 다 드신 라비는 현재 난로 앞으로. 이제 놀지 않을 겁니다. 원하는 게 성취가 되면 라비는 안 울거든요. 근데 원하는 게 성취가 될 때까지 울어요. 아, 새벽에 정말 장난 아니거든요. 이제 저기 누워서 주무실 예정입니다. 다비야, 그만해. 왜 이렇게 기분 좋아? 싹 비었습니다. <laughs> 어우, <laughs> 다 먹었네요. 다비 오늘 즐거웠냐오? 아침부터 지금 간식 다 먹으니까 좋냐오? 그만 먹어, 나비야. 다 먹었잖아. <laughs> 자, 오늘은 아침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비야, 간식? 다비 간식? 먹으면 대답 안 합니다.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또 봬요. 다비야. 라비야. 라비야. 눈 떴어?
벌써 골골골이야?